야, 0.5점 내가 앞서네. 미쳤다. 아, 이거는 영상 올리면 안 되겠다. 야, 너무 멋진 수라서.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대 원앙마. 한자야? 한자 아이디 되게 무서운데. 아, 승률이 85%. 공명지오. 아시야비. 뭔 뜻이야 이게? 자, 면포. 아, 이거요? 까마귀 호자 아니에요? 아니, 너무 작아가지고 안에 뭐 없는 줄 알았네. 아, 이 세조자구나. 이게, 아, 근데 이게 글씨가 작아서 안에 뭐 안 보여가지고. 조자네. 자, 궁사단. 자, 지금 저런 행마들 있잖아요. 자, 일단은 이제 좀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자면, 포가 여기로 내려가기 전에 포가 여기로 올 거였으면 보통 이제 사람 고수들은요, 애초에 올려서 내리고 닫은 다음에 여기로 갑니다. 그러니까 1, 2 이렇게 두 번 안 둬요. 그래서 요런 것만 봐도 상대는 뭐 프로 기사는 절대 아닙니다. 네, 절대로 안 둡니다. 네, 절대 이런 말은 없지만요. 아, 여기로 온 이유가, 자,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로 왜 왔는지 알겠네. 제가 여기로 가면 이렇게 했을 때 말을 올려서 양거리가 되니까, 요걸 때리고 나서 말을 한 마리 더 먹으면 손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로 왔을 때 요렇게 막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차대를 해서 여기를 좀 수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요렇게 온 겁니다. 사람이 아니에요. 그 저기 이제 폰 없는 수만 봐도, 아, 이 사람은, 아, 사람이 아니죠. 저거는 기계다. 예. 차대해 줍니다. 귀상. 그러니까 이유를 알아야죠. 이제 왜 저게 사람이 아닌지, 왜 기계인지. 아, 이것도 이제 지금 이렇게 올려버리니까요. 아, 제가 조금 못 뒀네요. 지금 이제 이렇게 제가 여기를 갔어야 됩니다. 아, 너무 급하게 뒀네. 이거 올리는 게 아니라, 아, 여기 쪽은 성급했구나. 상을 올리는 게. 자, 양포분을. 아, 이게, 아, 여기를 가서 묶었어야 되는데. 하.
아, 이러면은 초차가 나온 게 이게 장점이 좀 없어집니다. 예, 아, 좀 아쉽다. 아쉽넹. 자, 졸병대. 제가 여기를 왜 신경 쓰냐면은 상대가 겨우 병 두 마리로 우리 왼쪽을, 우리 좌진을 다 묶어버리면 나중에 차대가 이루어집니다. 차대가 이루어지고 나서 먼저 여기 5선을 잡은 양병을 뚫어낼 힘이 없습니다. 차가 없으면. 지금은 제가 차가 살아있기 때문에 올려서 졸병대에서 여기 좀 약화시킨 다음에 좀 이제 차가 뒤에 있는 기물을 좀 서포트를 해주면서 진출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 좀 중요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왔는데 지금 너무 중요한 졸병대입니다. 자, 병달라. 여기는 이제 이 수의 의미가 이 장기에서 제일 어려운 수예요. 제가 지금 중앙졸 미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 특히 원앙마랑 둘 때는 이 55번 자리까지 제일 좋아하는 자리인데, 중앙을 좀 이렇게 튼튼하게 해둬야 상대가 나중에 막아 나왔을 때 활발하게 뛸 수 없습니다. 좀 간결하게 설명을 하자면, 올려서 이 상대방 기물들을 좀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저는 이제 여기 욕심을 좀 많이 내는 편이에요. 다른 프로들은 이렇게 안 둡니다. 이런 장기를 안 둬요. 근데 저는 원앙마랑 둘 때 연구를 좀 많이 해보니까요. 일단 원앙마들이 제일 싫어하는 수가 이거예요. 이렇게 두면은 이 좀 발이 좀 짧아지잖아. 가뜩이나 마가 발이 두 칸밖에 안 되는데. 네, 자, 중앙상까지. 자, 여기 지금 중앙상 믿고 왼쪽에 양병을 묶어줍니다. 자, 뭐 둘까? 아, 여기서 진짜 많이 갈리죠. 인간이랑 기계랑 가장 많이 갈리는 구간. 대놓고 달라 할 때. 인간은 반응을 하고 기계는 연기를 하죠. 아, 차 올리는 거, 네. 합리적인 수 좋다. 자, 요렇게 해서 양득을 노려주면은 제 수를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니까 두는 거에 따라서. 어렵다. <laughs> 아, 그러니까, 아, 먹고, 아, 졸병대 해놓고 양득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길 때리면 여기 떠가지고 얘와 얘를 노리고 얘를 지킬 때 깔끔하게 양득을 막아내는 멋진 수를 두겠다. 아, 그거구나. 요렇게 수를 읽어야 돼요. 읽고 나서 둬야 돼. 와, 근데 한나라 차가 지금 사선으로 왔는데요. 와, 이게 진짜 미친 수구나. 겁나 좋은 수구나. 그러니까 여기, 야, 그러니까 뭐 어찌어찌 전투하고 나서 이제 마가 이렇게 떠버리는구나. 그러니까 여차하면 이거 먹고 이것도 때려버리는구나. 그럼 이게 차가 걸렸으니까 우리가 차대 안 할 수가 없거든. 야, 그러니까 이미 져 있네요. 수읽기를 대충 해보니까 이렇게 지금 마가 먹은 상태야. 근데 제가 뭐 상을 먹는다고 달라지느냐? 아니, 뒷수가 너무 안 좋네. 아니, 이렇게 차이 난단 말이야? 아, 졸을 비키면요? 졸을 이렇게 비킨다?
미래가 없죠. 졸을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제부터 미래가 없죠. 다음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리고 지금 야, 이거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졸병대 강요시키고 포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상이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래서 포를 앞으로 던져서 이 차를 잡는 그림까지. 졌네? 이미 근데 둘 게 없긴 해요. 여기서 더 봐야 의미가 없긴 하네요. 안 먹을 수가 없겠다. 예. 아, 이것도요. 지금 이게 여기 졸병대가 왜 크냐면은 제가 이걸 만약에 올리지 않습니까? 그럼 상대가 뒤로 빠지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수인 게 잘 보세요. 올렸다, 빠졌다, 아싸 양득 성공. 그러면 여기를 들어서 마달라. 예, 무너집니다. 그냥 오른쪽이 그냥 편하게 무너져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이제 올리면 안 됩니다. 야, 이거 뭘 둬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도. 네, 일단 양득 해봅시다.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런 수, 뭐 요렇게 두 가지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쪽 마가 뜨질 않네요. 뭐야? 아, 그러니까 먹으면 여기 뜬다. 상 먹으면 여기를 박살낸다. 그 전에 차가 말을 잘라 해서 올리게 만든 다음에 이게 무슨 수일까? 차대 요청. 아, 씨, 모르겠다. 이거 하나도 안 맞아. 내가 생각하는 거랑. 옛날에 뭐 한 십몇 년 전에 뭐 장기도사 한창 유행할 때 장기도사한테 이제 어떻게 털리냐면은 한 40수에서 50수 정도 되면은 기물을 쫓잖아요. 기물을 쫓고 나서 다음 수에 장기가 항상 끝나더라고. 예, 이거를 올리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본능적으로. 뭐 먹으면은 또 상 취하면 되니까요. 네, 그냥 뭐 상머리 누릅시다. 예.
10초 남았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지금 뭘 둬야 될지. 움직이면 왠지 약점이 노출될 것 같아서 저를 못 믿겠어요. 제 자신을. 변으로 빠지는 수가 있고 졸로 닿는 수가 있는데 상을 올려서 장기가 뭐 더 이상 진행이 어려워져요. 그래서 변으로 가면 되지 않느냐. 변으로 가는 것도 결국에는 이렇게 밀어가지고 졸병대 해버리면은 결국에는 또 뚫리고요. 그러니까 약점이 노출이 돼서 계속 이제 시달리게 되는 거라서 여기서 좀 손해를 보더라도 이제 일단 막아 나가서 아마 상대가 이거를 안 보고 있을 것 같아. 이거를 과연 상대가 내줄까? 그 자리를. 54자리를 내줄까? 저는 일단 아니다에 한 표 걸고 싶은데요. 아, 왜냐면 진짜 좋은 자리예요. 안 내주죠. 자, 마대에. 그렇죠. 예, 예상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냥 면을 잡아버린다니까. 알고 있어야 돼, 다음 수를. 예. 모르고 있으면은 놀라서 실수가 나와요. 자, 승부 걸었습니다. 여기 갈 거예요. 야, 과연 이게 묘수가 되려나?
야, 이거 무슨 대회하는 것 같아. 차달라. 지기는 졌어. 이제 여기로 와서 땡기면은 이제 먹고 나서 상장. 근데 나도 발악 정도는 해볼 수 있지. 발악 정도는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상장을 버틸 자신이 없네. 자, 지금은 뭐 때려도 되긴 한데요. 뭐 이거 뭐 차장 치면은 이 상이 여기를 지키고 있으니까요. 머리 좀 굴려보자. 고! 모르겠어. <laughs> 더 이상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을 여기 보낼 자신이 없고, 예, 머리도 아프고 던져 그냥. 나 지금 순간 방금 무슨 생각했냐면, 아, 나 이기는 생각했어요 방금. 0.5점 차 점수승 막 이런 생각했어. 아, 이런 생각하면 안 되거든. 도움이 안 돼요 장기 두는데. 그러니까 항상 불리하다, 진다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예, 그래야 최선을 다하거든요.
10초 남았습니다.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돼서. 역시 제가 이 포진을 연구를 해서 만든 이 중앙 튼튼 포진이란 게, 예, 원앙마 상대로는 참 진짜 좋은 포진 같아요. 옛날 그 지금 정형 포진이라 부르는 그 옛날 포진은 이길 수가 없더라고. 제가 뭐 수백 수천 판 도전을 해봤지만 이제 맨날 졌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 포진을 두니까 그래도 이나마 비빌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시간이 없어서 아마 자, 아, 이거는 이제 요렇게 좀 해달라. 요렇게 해주면은 요거를 취했을 때 포를 먹어버리겠다. 마로 말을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근데 수읽기를 하려면 자, 일단 제거합시다. 시간이 없어서 우리가 막 일일이 계산할 수가 없어. 야, 이것도 안 먹으면은 졌네. 자, 이거는 안 먹으면은 어차피 져요. 예, 안 먹을 수가 없어. 여기 뜨면은 끝나요. 자, 일단 취할 겁니다. 그래서 살을 먹는 게 아니라 요렇게 먹으면은 뒤로 한 칸 빼서 포달라. 그러면 상대가 먹을 때 나는 차장의 상까지 먹으니까요. 예, 지금 점수가 3.5점 차예요. 제가 앞서고 있는데 뭐 물론 포가 죽을 거니까 앞서 있는 게 아니죠. 지고 있어요. 그냥 돌아온다. 아, 이 올 시간이 없잖아. 올 시간이 없어. 사 걸려가지고 닫아야 돼. 닫으면 상이 일단 못 두거든. 그치. 야, 여러분 이거 제가 아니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니 어차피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들어버리면은 아무 의미가 없거든.
10초 남았습니다.
고! 무난한 거 둬야 돼. 이런 거를 잘못 뒀다가는, 예, 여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오는 반복수도 제가 계산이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반복수를 했을 때 제가 이렇게 닫았을 때, 예, 상대가 이렇게 하면은, 예, 반복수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계산이 돼 있어요. 이런 인공지능의 반복수. 아니야, 아니야. 아직 이긴 거 아니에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이런 인공지능들이 이제 다음에 두는 수들이 이제 둘 게 없기 때문에. 초가 이겼다고요? 아, <laughs> 전혀 저는 그런 생각이 안 드는데 제가 불리합니다. 3.5점 뒤지고 있어가지고 저는 최대한 목표가 0.5점으로 지는 거예요. 이긴다는 생각은 진짜 1 정도 했어요. 이긴다는 생각은 진짜 안 했어. 자, 반복수 자신 있습니다. 제가 뭐 다 계산 아까 끝나가지고 여기로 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포달라 했을 때 옆으로 틀면 절대 안 돼요.
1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올려. 그럼 상대 차장 치면은 이걸로 막아. 상이 있기 때문에 무한 반복수예요. 다행입니다. 아, 천만, 천만 다행입니다. 진짜. 딴 거 둬서 진짜 천만 다행이야. 고!
10초 남았습니다.
고! 자, 이번엔 외통이기 때문에 요거는 반응을 해야 돼. 차가 여기로 오진 않아요. 절대로. 왜냐면 여러분 차가 이렇게 오면 어떻게 됩니까?
10초 남았습니다.
딱 보시면은 차가 수비를 하게 되면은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절대로 이 공격 기물은 수비하러 잘 안 갑니다. 한 마리씩 남았을 때는 고! 야, 방금 무슨 랩하는 줄 알았다. 자, 지금 제가 면포가 걸렸기 때문에 물렸을 때 포로 때리면 차장이 외통이라서 안 되지.
10초 남았습니다.
거기다 100%의 확률로 거기다. 여기로 오면 저는 포잡으로 딱 가는 거야. 차장 정도 한 번 더 치나? 올려버려 빨리. 시간 어택. 차 한 칸 왜 간 거지? 아, 이 차 이렇게 해요? 아, 이거는 이거랑 이거 때문에 간 거예요. 지금 이 얘네가 지금 물려 있잖아. 근데 차가 여기 있으면 어떻게 돼?
10초 남았습니다.
지키러 못 가잖아. 그래서 한 칸 이렇게 온 거예요. 거기까지 읽고. 예. <laughs> 아, 야, 이걸 이기네. 그러니까 여기로 가는 이유가, 그러니까 이거 잡으러 오면은 포달라. 차로 먹으면은 먹었을 때 차가 죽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포를 지킬 수 있느냐? 못 지켜. 그래서 결론은 초나라가 0.5점 앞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중앙 튼튼 포진이 아무래도 진짜 이름 그대로 튼튼하기 때문에 버티고 버티고 막 맷집으로 버티다가 네, 결국에는 이렇게 좀 운도 따라줘야 돼. 야, 0.5점 내가 앞서네. 미쳤다. 아, 이거는 영상 올리면 안 되겠다. 야, 너무 멋진 수라서, 아, 부끄러워서 올리면 안 될 것 같아. 네, 수고했습니다. 가끔 이겨요. 몇십 판씩 두면은 다 지고 한 판씩 이겨. 이런 날이 있어. 아니, 방송하면서 스톡피쉬한테 너무 털려가지고 계속 계속 깨져야 늘거든.